오케이 왔다 뭐. 오케이 왔다 뭐. <laughs> 어이 또 왔어. 더블 히트. 손맛 좋아?
응.
오, <laughs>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야, 너 씨.
수봉언니 낚시TV의 수봉입니다. 자, 오늘은 오래간만에 남당항에 가서 낚시를 진행을 할 건데요. 오늘 특급 게스트를 모셨습니다. 만나러 가는 길에 채비가 몇 개 없어가지고 낚시점 잠깐 들렸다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스트분 짐까지 다 해도 그렇게 짐이 많지 않네요. 왜냐면 오늘 낚시는 오전만 진행을 할 거거든요. 12시까지만. 그래서 짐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아, 이거 구루마는 우리 멤버십 회원분이신 그린비님께서 선물해 주셨는데 진짜 잘 쓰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가보입시다. 자, 오늘의 특급 게스트 저희 어머니를 모셨습니다.
봉아? <laughs> 봉아?
<laughs> 짐 많이 가져왔어?
아이스박스 하나.
<laughs> 아니 어머니, 아이스박스가 하나가 아니라 두 개인데요? <laughs> 오전 낚시만 하는데 뭐 얼마나 많이 잡으려고 두 개나 챙겨왔어.
몰라서.
아, 아이스박스 내 거 하나로만 하자. 아니 어떻게 제 게스트들은 하나같이 이렇게 아이스박스는 정말 잘 챙겨오네요. <laughs> 엄마 구명조끼 챙겨야지. 여기서 골라봐.
좋은 거야?
임자 컴퍼니 구명조끼를 고르셨네요, 어머니. 세핑입니다. 어떻게 하셨나?
이게 좋아 보이는데?
<laughs> 아, 이게 주머니가 있어가지고 굉장히 좋거든. 여기 보면은 자크 이렇게 있거든? 여기다가 막 이것저것 수납할 수가 있어. 오늘 이거 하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아니 그 반납이에요.
잘 쓸게요. 아, 그래요?
네. <laughs> 어머니, 이게 시장 장 보러 갈 때 그런 게 아니에요.
네.
<laughs> 거꾸로 왔어, 거꾸로.
응.
이렇게 하고 그 클립이 앞으로 가야지. 아, 진짜 어렵게 자네. <laughs> 엄마 한숨도 못 잤다고?
한숨도 못 잤어. 안 자고 왔어.
왜? 왜?
설레어서. <laughs>
<laughs> 저희 엄마가 생각보다 저를 따라서 낚시를 많이 왔었어요. 선상 낚시를. 그래서 오늘 백조기 낚시도 잘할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저희 엄마 손이 좀 덜 가는 게 지렁이를 아주 잘 끼웁니다. 맨손으로. <laughs> 그래서 백조기 낚시 걱정이 없습니다. 자, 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뭘 무서워. 엄마 고소공포증 있어? 아, 아파트는 어떻게 산대? <laughs> 자, 오늘 타는 배 홍성군 남당항 글로리 피싱의 글로리호입니다. 아, 선장님, 저희 어머니가 이 다리 무섭대잖아요. 레드카펫이라도 깔아주셨어야죠.
좀 잡아주세요.
<laughs> 선장님 잘 지내셨어요?
네, 잘 지냈습니다.
제가 없는 남당항이 또 외롭지 않았어요?
아니요, 아니요, 딱 좋았어요. 아주 요즘에 또 <laughs> 서해문어가 나와서 맨날 놀고 있습니다.
한 달이 지나도 없을 것 같습니까?
그냥 그거 없어요. 8월달까지 다 취소해버렸어요.
그냥 백조기 나가시는 거예요?
제 백조기로 가는 게 낫지.
엄마 오늘 나랑 점심 내기 할래? 백조기 마리수 내기 한번 할까?
해보지 뭐.
<laughs> 인생 뭐 있어, 그치? 내가 오늘 왠지 엄마랑 대결을 할 것 같아서 카운터기를 가져왔어. 대신에 엄마 내가 핸디캡을 줄게. 5마리 엄마한테 핸디캡을 줄게.
아니, 할 때 하더라도 땡겨 쓰는 거 싫어.
아, 그래?
<laughs>
<laughs> 나 진짜 점심 비싼 거 먹을 거야.
어.
알았어. 진짜 핸디캡 안 준다, 엄마. 엄마 채비할 줄 알지?
몰라.
<laughs> 어머니, 저는 한 번만 알려드립니다. <laughs> 여기 위에 핀도레에다가 매듭하면 돼. 저희 엄마 지금 되게 느리잖아요. 이따가 낚시하게 되잖아요. 이게 손이 완전 우사인 볼트가 된다고요. 빨리 잡고 싶어가지고. 엄마 옛날에 기억나? 봉돌도 안 달고 내린 거 기억나?
말 시키지 마봐요.
<laughs> 가운데에다가 이렇게 놓고 카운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는 제가 하고 B는 엄마가 카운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기치지 마세요.
아, 사기친 게 아니라 네 꼼 누를까 봐 걱정이다, 야.
<laughs> 자, 오늘 뚝치미 채널 반짝이도 왔네요.
안녕하십니까. 네, 오랜만이에요.
<laughs> 유튜브 잘하고 있지? 엄마, 오랜만에 낚시인데 기분이 어때?
설레요.
<laughs> 오늘 몇 마리만 잡았으면 좋겠어. 낚시가 12시까지야.
10마리?
10마리 잡으면 만족할 것 같아? <laughs> 자, 글로리호 출항합니다. 한 20분 정도 이동한대요. 첫 포인트까지. <laughs> 얼굴이 신이 났어 지금.
배 많다. 너무 신나.
<laughs> 저도 오래간만에 엄마랑 낚시 이렇게 오니까 또 바다가 색다른 느낌이네요. 자, 오늘 백조기 낚시 사용 장비는 도요 라이거 30 5점대 베이트 릴에 타킨 A7 핸들로 릴 준비했고요. 로드는 광어 다운샷 로드인데 약간 연질대인 3파워를 준비했습니다. 손맛을 또 포기할 수 없으니까 이렇게 했고, 저희 엄마는 손이 좀 두껍고 큰 편이어가지고 파워 핸들로 좀 준비를 해줬습니다. 아우맥스 문어 릴인데 이거 준비해줬고, 그 다음에 로드는 똑같이 광어 다운샷 3파워 로드 준비했습니다. 채비는 기성채비인데 이렇게 2단으로 되어 있어요. 쭉 현대 딱 이렇게 따라가 보면 바늘이 이렇게 하나 있고, 여기 이렇게 채비 쭉 밑에 따라가면 밑에 봉돌 이렇게 장착하고 밑에 바늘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바늘 2개짜리에다가 지렁이 걸고 하는 낚시입니다. 그럼 게임을 시작해볼까? <laughs> 맨손으로 막 잡는 거 봐. <laughs> 어머니, 저 먼저 시작해도 되겠습니까?
네.
<laughs> 아, 내가 양아치처럼 이렇게 먼저 내리고 이러진 않아.
아니야, 해.
<laughs> 내가 먼저 잡으면 엄마 속상하잖아. <laughs> 자, 지렁이는 이렇게 바늘 끝까지 끼워주고 바늘 끝보다 살짝만 길게 해서 끼워줄게요. 지렁이 2개 끼워가지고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이 백조기 낚시가 사실 엄청 생활 낚시예요. 가족 단위로 와서 어린아이, 어르신들, 남녀 불문하고 재밌게 할 수 있는 장르이고, 이게 생각보다 밑걸림이 되게 없는 장르이기 때문에 초보자분들, 입문자분들이 아주 접하기 좋은 낚시이고 마리수를 또 많이 잡을 수 있는 장르이다 보니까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 힘든 장르 하시는 것보다 이런 백조기 낚시, 쭈꾸미 낚시 이런 거 하시는 거 굉장히 추천드립니다. 왔어, 왔어. <laughs> 엄마 왔어요. 저 미끼 교체하려고 하는데 엄마 왔어요. 보리멸이다, 보리멸. <laughs> 자, 보리멸은 카운터 안 들어가요. 다행이다. <laughs> 엄마 밑에 바늘에 왔었어?
모르겠네.
<laughs> 알 리가 없죠. 아, 다 씹어 먹었네. 미끼 교체해 줄게요. 아, 한 마리도 못 잡았는데 지금 미끼를 두 번이나 교체하네. 백조기 낚시 하실 때는 물티슈나 안 쓰는 이런 수건 같은 거 가지고 오시면 좋습니다. 버릴 만한 그런 수건 같은 거 가지고 오시면 좋습니다. 손이 많이 지저분해지는 장르이기 때문에, 지렁이 때문에. 그리고 백조기 비닐 이런 것도 여기저기 막 묻어요. 그래서 안 쓰는 걸레 같은 거 하나 가지고 오면 좋습니다. 오케이, 왔다 뭐. 어머니 저 먼저 가요? <laughs> 아, 뭔가 느낌이 쎄한데 이거. <laughs> 내가 순순히 이게 첫수가 백조기가 나올 리가 없어. 지금 딱 보리면 올라오니까 엄마 지금 광대 승천했었거든요. <laughs> 자, 봉님들 이게 보리멸이라는 겁니다. 모래바닥이나 뻘바닥에 많이 사는 어종이에요. 자, 보리멸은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빠바이. 오, 왔어 왔어. 엄마 또 왔어요. 야, 백조기 올라왔어요. <laughs> 축하 축하. 엄마 여기 카운트 해줘야지. <laughs> 아, 하나 잡아야 되는데. <laughs> 오케이, 왔다 뭐. 이건 백조기. 엄마 이거 보이지? <laughs> 내가 쫓아갈 거야. 갑니다 갑니다. 왔어요, 왔다 봉. 어허, 100 조기.
안 되는데?
<laughs> 안 되긴 뭔 안 돼요. <laughs> 백조기 나왔습니다. <laughs> 어우씨. <laughs> 자, 저도 쫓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손맛 좋네. 살짝 연지대 가지고 오기 잘했네. 이게 로드 같은 경우는 백조기 낚시할 때 너무 빳빳한 경지대는 손맛이 너무 없고, 그냥 30호, 40호 추가 장착이 가능한 살짝 연지대에 가지고 오는 게 좀 손맛은 좋습니다. 개인적인 취향이 있겠지만 저는 연지 3파워가 딱 좋은 것 같아요. 나 입질 들어왔다! 입질 들어왔다! 입질 들어왔다! 입질 들어왔다! 왔어 왔어! 어머니 저 먼저 가유! <laughs> 이거 영락없는 백조기 같은데요?
아, 안 돼.
<laughs> 안 되긴 뭘 안 돼. <laughs> 자, 백조기 두 마리째.
아, 안 되는데.
<laughs> 오, 왔어. <laughs> 왔어. 챔질도 잘하는데요, 봉고님들? <laughs> 손맛이 어떠십니까?
무거워요.
나이스. <laughs> <laughs> 동점이에요. 두 마리, 두 마리. <laughs> 아, 엄마 딱 이렇게 지렁이 낄 때 딱 한 마리 나와야 되는데.
이게 얄미운 거 알지?
<laughs> 왜? 또 왔어? <laughs> 잘하는데? 이거 뭐 핸디캡을 내가 애초부터 주지 말았어야 되네.
더블 킬.
왔어, 왔어. 나도 왔어, 왔어. 더블 히트. <laughs> 오, 엄마. 저도 한 마리인 것 같은데. <laughs> 자, 한 마리 또 왔습니다. 자, 들어가라. 엄마 너무 박빙 아니야, 이거? <laughs> 점심 비싼 거 먹는다고 했는데 이거 털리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이거 주머니. <laughs> 매퉁이. <laughs> 아, 제가 정말 싫어하는 물고기가 선수에서 나왔어요.
매탱이라고?
자, 이게 봉구님들 매퉁이라는 겁니다. 굉장히 징그럽게 생겼죠. 이 뱀처럼 생겨가지고 제가 제일 싫어하는 고기인데, 아유, 축하드려야 될지 모르겠네요. <laughs> 자, 백조기는 금지 체장 사이즈도 없고 뭐 무게도 없고 마리수도 없고 금어기도 없습니다. 왔다 봉! <laughs> 엄마 좀 있으면 화날 것 같은데 이거. <laughs> 히히, 어머니 저 먼저 가유. <laughs> 아니, 사이즈가 너무 작네. 이거는 좀 작아서 살려주고 카운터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작아요. 이건 통째로 먹어야 돼. 이거 젓갈에 써야 되고. <laughs> 빠이빠이. 자, 4개. 자, 엄마 따로 잡았어요.
저런 데 나 잡아야 하는데.
나 이거 낄 때 잡아야 된다고?
응.
아, 참지 그러시오. <laughs>
저 앞에 그 망치대 때문에 걸려요.
오케이.
진짜?
근데 또 사이즈 작은 것 같아. 아, 또 너무, 얘 보리멸이네, 씨. <laughs> 이 와중에 보리멸이 올라왔어요. 아, 보리멸이 올라왔어, 엄마.
아우, 축하해.
<laughs> 빠이빠이. 아이, 보리멸이 올라와. 오, 왔어? <laughs> 후킹이 아주 기가 막히는데요, 보고님들. <laughs> 어머니 선수 아주 잘하십니다. 이거 무조건 영락없는 백조기인데. 어이, 100 조기 나이스. 좋아요. 통통해요, 통통해. 백조기.
4개 남았네. 6개 남았네.
너 언제 4개 잡았어요?
<laughs> 한 마리 방생했어.
아, 숫자 세는데 없어갖고.
<laughs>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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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아이고, 참.
반찬 왔어요. 도망가야지. 오케이. 야, 두 개를 다 삼켰네, 바늘을. 자, 들어가라. <laughs> 도망가자. 오케이, 왔다 뭐. <laughs> 이제 좀 눈치 보이는데 이거? <laughs> 째려보여, 보고일도 엄마가. <laughs> 아, 좀 작은데? 보리멸인가? 아, <laughs> 깜짝이야. 제가 너무 싫어하는 또 고기가 나왔어요. 아, 메퉁이. 너무 징그러워. 제가 뱀을 진짜 싫어하거든요. 뱀띠인데. <laughs> 야, 이거 비늘 좀 봐요, 모구님들. 진짜 너무 싫어, 진짜. 아! <laughs> 빠빠이. 엄마 왔어, 엄마 왔어. 저 메퉁이 잡는 동안 엄마 또 하나 걸었습니다, 지금. 아, 백조기. 나이스. 위에 바늘 먹었네요. 아, 엄마 또 따라왔어요. 5대5. <laughs> 지금 여기 나와 있는 배들이 다 백조기 잡으러 온 배들입니다. 오늘 일요일인데 많은 배들이 또 나왔네요. 오케이, 왔다 뭐. 어머니 저 진짜 가유. 백조기. 어우, 좋아요. 밑에 바늘에 더 잘 먹네요. 지금 이게 위에 바늘이고 이게 밑에 바늘인데 밑에 바늘에 잘 먹네요. 들어가라. 오, 좀 좋고 사이즈 괜찮은데? 제일 커, 제일 커, 제일 커. 오, 왔어, 왔어, 왔어. 엄마 지금 웃고 있는 겁니다. 엄청나게 지금 눈이 찢어졌어요. 찢어졌어. <laughs> 오호, 나이스. 아, 엄마는 자꾸 위에 바늘에 잘 붙네요. 아, 잘 따라와. <laughs> 핸디캡 안 주길 잘했어. 이거 졌으면 내가 완전 똥줄에 탔을 것 같은데. <laughs> 자, 지금 포인트 한 1시간 정도 흘렸는데 여기 포인트 수심이 한 20m 정도 됩니다. 20에서 25m 정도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밑걸림 같은 경우는 그물이나 뭐 이런 회통발 이런 거 말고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바닥 지형이 막 거칠어서 있는 밑걸림은 거의 없습니다. 그냥 맨맨한 바닥이라 낚시의 난이도가 굉장히 높은 수준이 아니기 때문에 아무나 이렇게 하실 수 있는 게 백조기 낚시입니다. 오케이, 왔다 보. 엄마 지렁이 끼고 있는데 한 마리 왔다 보. <laughs> 도망가야지, 도망가야지. 그럼. 자, 백조기 나이스. 이번에 저도 위에 바늘에 붙어서 왔습니다. 들어가라. 7대6. 오, <laughs> 왔어, 왔어. 영락없는 백조기 같은데요, 어머니?
깔짝해.
<laughs> 깔짝됐어요?
네.
보류면 아닌가? 메퉁인가? 장대인가? <laughs> 아, 손님고기인가요? 아, 백조기. 통통해요. <laughs> 앞에 반짝이는 조용히 잘 잡네요. <laughs> 아, 오늘 바람도 선선하게 부는 게 낚시하기 딱 좋네요. 덥지도 않고. 이따가는 더워질라나 싶으면 입항하겠지? <laughs> 이 승패를, 오, 왔어, 왔어. <laughs> 멘트 치고 있는데 왔네요. 자, 왔다 뭐. 오, 쩐다, 쩐다. 백조기.
따끔. 들어가라.
내 거로 해.
<laughs> 뭘 엄마 걸로 해.
안에서만 노는 거 하려고 그랬는데.
어, 뭐야, 엄마 언제 잡았어? 조용히 잡았네.
대영이 잡았지요.
나이스. 아, 이렇게 바로 잡아버려요? <laughs> 나 지렁이 열심히 끼고 있었는데? 아, 금방 따라왔네. 아, 또 동점이에요. 아, 역전당할 것 같은데, 이거?
이게 오후까지 오면 너랑 차이가 좀 날 텐데 딱 그 시간까지 오면 몰라. <laughs>
<laughs> 어우, 자신만만한데? <laughs> 오케이, 왔다 뭐. <laughs> 자, 백조기 같아요. 오, 올라왔다. 아우! <laughs> 씨. 와, 입에 있는 거를 이렇게 뱉어내. 들어가라. 자, 한 마리 더 도망가고요. 왔어?
네, 온 것 같아요.
<laughs> 아, 바로 쫓아와.
아닌가요?
기다리는 거야. 나 한 마리 잡을 때까지 엄마? 지금? <laughs> 왠지 그런 거 같아. 보리멸! 매퉁이!
에이, 조사지네.
<laughs> 보리멸. 씨, 밑걸림 걸렸어! 밑걸림 걸렸어. 에이. <laughs> 채비 터졌어요. 보리멸 방생. 자, 한 마리 제가 앞서 나가고 있고, 천천히 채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유롭게.
잡았어.
<laughs>
잡았어.
매퉁이여라. <laughs> 나이스 백조기.
사이즈가
축하드립니다. 어머님 또 쫓아오시네요.
자, 카운트.
<laughs> 와, 진짜 어떻게 이렇게 계속 한 마리 차이도 이럴까? 아, 나 좀 많이 도망가고 좀 쉬려고 했는데 안 되네. 엄마가 낚시를 너무 잘하네. 오케이, 왔다 뭐.
아, 그리 갔네.
<laughs> 도망쳐!
그리 갔어.
도망쳐!
좀 전에 봤지? 나 챔질을 했던 거. 그리 갔어. 아.
<laughs> 자, 백조기 왔어요. 들어가라. 자, 저 두 자릿수 갑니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잖아. 아니잖아. <laughs> 아니잖아. 아, 뭐 줄 있나 봐요, 밧줄.
깨끗 터쳐먹는 거야.
아, 씨. 엄마는 채비 하나로 지금 계속 잡고 있는데 저 지금 채비 3개째예요, 3개째.
바닥.
이게 지금 바닥 무슨 지형 때문에 밑걸림이 걸리는 게 아니라 그물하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에 지금 걸리는 거예요. 채비가 살아서 안 돌아오네. 아, 엄마 왔어. <laughs> 아, 내가 쉴 타이밍이 없네. 엄마 너무 잘하네. 좋아. 손맛 좋아, 엄마.
좋아요.
<laughs> 어머니 두 자릿수로 오십시오. <laughs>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laughs> 와, 엄마 또 잡았어요. 카메라 세팅하고 있는데 역전인가? 역전인가 봐. <laughs> 따라 잡으셨네요. 자, 엄마 11마리, 저 10마리. 자, 역전당했습니다.
오케이, 왔다 뭐. 쫓아가자, 쫓아가자. 아하, 백조기에요. 박빙이야, 박빙. 들어가라. 자, 11개 쫓아가 봅시다. 오. <laughs>
근데 왜 갑자기 가벼워?
빠졌다, 빠졌다, 빠졌다. <laughs>
너 그냥 들어가.
자, 지금 지렁이는 길이를 이 정도로 하고 있습니다. 바늘 길이에서 한 2배 정도 이렇게 하고 있어요. 목표 마리수 다 했네요. <laughs> 뿌듯해.
뿌듯해.
현재까지 만족하십니까? <laughs> 더 잡아야지. 20마리는 잡아야지.
그러면 좋고.
<laughs> 오씨, 오, 깜짝이야. <laughs> 로드를 확 가져가서 놀랬네. 오, 이거 사이즈 괜찮은가 봐요. 사이즈 괜찮은 백조기 같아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이렇게 한 마리 한 마리 벌어지는 거죠. 엄마라고 얄짤없죠. 물칸 안에 백조기를 넣기 전에 지렁이를 빨리 끼워서 먼저 채비를 내려줘야 돼요. 그래야지 또 그 안에 또 입질이 들어올 수 있으니까 지렁이 껴서 채비를 먼저 내려줄 거예요. 계속해서. 물속에 채비가 담가있는 시간이 길면 길수록 입질을 더 많이 받을 수 있으니까 넣어놓고 이렇게 백조기를 물칸에 넣어줄게요. 들어가라. 오케이, 왔다 뭐. 확확 도망갑시다. 확확. 자, 백조기. 아, 얘는 또 너무 작네요. 자, 얘도 사이즈가 좀 작아서 살려주고 카운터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빠이빠이. 자, 현재 스코어 15대 12. 오케이, 왔다 뭐. 자, 저는 이거 한 마리 올리고 나서 엄마랑 지금 좀 마리수 차이가 좀 나니까 저는 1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쁘지 않군. 자, 들어가슈. 자, 5마리 차이 났고요. 자, 글로리오 이렇게 봉다리 주거든요. 저희 잡은 백조기는 엄마가 집에 가서 손질을 한다 그래가지고 그냥 따로 어떤 손질 없이 그냥 아박에다가 넣어줄 거예요. 아, 이렇게 해가지고 아직은 사이즈들이 많이 굵지는 않네요. 자, 이렇게 해서 엄마 것도 가지고 올게요. 아, 많다. 낚시 접어도 되겠는데? 많다, 많다. 아, 얘네 약간 울고 있는데 아이스박스 닫으니까 조금 마음이 그렇다. <laughs> 먹고 합시다. 자, 글로리 백조기 오전 낚시는 점심이 따로 나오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간식을 주는 것 같습니다. 오, 맛있겠다. 오늘 바람이 되게 선선하게 불어가지고 뜨거운 것도 먹을만 하네요. 맛있어?
<laughs> 자, 지금 저희 지렁이가 <laughs> 얼마 없어가지고 엄마 좀 제 마리수 가까이 따라올 때까지 제가 조금 기다려 주겠습니다. 엄마 미끼도 좀 넉넉하게 쓰라고 하고. 저 화장실 갔다 온 사이에요. <laughs> 나이스. 짠. 4마리 차이 나네요. 어머니 화이팅!
화이팅!
<laughs> 넣어야겠네. 엄마 아이스박스 2개나 가져왔는데 그거 채워주려면 <laughs> 내가 열심히 잡아야겠네. 이거 대결이 문제가 아니라 엄마 아이스박스에 이바지가 될 수 있도록 낚시를 하겠습니다. 기다리려 했더니 안 되겠네. 아따, 민물 방류를 많이 했나 보네. 요렇게 나무까지 이런 거 있잖아요. 요런 거 많이 떠다니면은 민물 방류를 많이 했다는 겁니다. 오케이, 왔다 봉. 오, 굵직굵직한데? 오, 뭐지 이거? 사이즈 좋은 백조기인가? 오, 엄마도 왔어, 엄마도 왔어. 엄마 왔다 뭐.
어, 봐봐.
엄마 장대 아니야?
아니야, 빡쳐.
<laughs> 손맛 좋아?
어.
<laughs> 오,
야, 너, 이씨.
<laughs> 엄마 장대 나왔어요. 치키치키. <laughs> 나는 100 조기, 엄마는 장대. 들어가라. 뒤에 수조기가 엄청 큰 게 나왔네요. 와, 축하드립니다. 와, 한 4자 되겠네. 손맛 진짜 좋았겠어요.
예, 이거 드랙 막 부리더라고요.
<laughs> 오케이, 왔다 뭐. 오, 좋아요, 좋아요. 손맛 좋아요. <laughs> 오, 땅거리, 땅거리. <laughs> 와, 오늘 첫 번째 쌍거리 나왔어요. 나 낚시 유튜버 맞지?
어, 쌍거리 했네.
<laughs> 일 다 했구만 오늘.
와.
<laughs> 엄마 쌍거리면 알지? 이거 두 번 따닥이야, 따닥 따닥. 20개 됐다그. <laughs> 들어가라. 오케이, 나이스. <laughs> 잘한다. 영락없는 백조기입니까?
네.
<laughs> 오, 좋아 좋아. 통통한 백조기.
윤기가 자르르 합니다.
<laughs>
내리고 바닥 좀 챙겨보세요.
안 내릴래. <laughs> 나 오늘 채비 많이 털렸어. 백조기 한 이래 이렇게 많이 털려보고 처음인 것 같아. 엄마 하나 쓰는 동안 저 한 5개 쓴 것 같아요. 봉돌도 엄마를 위해서 내가 무겁게 챙겨왔는데 내가 다 쓰고 있어. <laughs> 아, 이제 조금 뜨거워지네요. 지금 시간이 한 10시쯤 됐는데.
벌써 10시라고?
시간 빨리 가?
어, 겁나게 빨리 가네.
엄마가 지금 낚시가 재밌다는 거야. 나는 <laughs> 지금 시간이 좀 안 가네. <laughs> 자, 수거가 있겠습니다. 장대는 수거 안 합니다, 선생님. 통통해서 잘 안 잡히네.
보리멸 같은데? 아따, 이 보리멸 때문에 지렁이가 남아나질 않아. 봉어님들 백조기 낚시 오시는 분들 이렇게 보리멸이 많이 나와서 지렁이 낭비가 굉장히 심할 수 있으니까 넉넉하게 챙겨오세요. 빠이빠이. 아니 어머니 <laughs> 어디 꽃밭 다녀오셨슈? <laughs> 아니 갑자기 이 스카프랑 <laughs> 모자 어디서 난 거야? <laughs> 꽃분씨 화이팅 하시오. <laughs> 오, 왔었어. <laughs> 엄마 봉돌만 한데. <laughs> 아, 여러분들 너무 귀여운 백조기가 올라왔습니다.
마리수는 올려.
알았습니다. <laughs> 안 다치게 해가지고 따끔 이렇게 해가지고 보내주세요. 오케이. 오래간만에 누르시네요.
오래간만에.
<laughs> 오케이, 왔다보. 오, 굵직굵직한디? 자, 백조기인 것 같아요. 오케이, 백조기. 어머. <laughs> 내장이 나왔어. 들어가라.
아따.
왔어? 꽃분씨 랜딩 중이십니다. 오, 좋아. 굵어요, 굵어. <laughs> 와, 엄마 15마리 넘었네.
이야.
이야. 자, 지금 반짝이 손질 중인데 비닐치기 망태기예요. 이렇게 백조기를 여기다 놓고 바다에 던져요. 그 다음에 이렇게 달리면은 이 파도로 인해서 이 비닐이 다 벗겨집니다. 여기에 딱 이렇게 비닐치기가 되는 거예요. 많이 잡았다. <laughs> 자, 이렇게 내려가지고 싱싱 달리는 거예요. 자, 그러면 저 그물 네트 때문에 그리고 이 파도 때문에 비닐치기가 자동으로 돼요. 아따, 반짝이씨 야물딱지네요. <laughs> 저기 남당 코앞인데 이거 언제 말려서 가져가려고? <laughs>
한 바구니에 10,000원, 10,000원.
10,000원? 언니 사가고 싶다. <laughs> 자, 12시에 낚시 마무리 하는데 지금 시간 11시 39분입니다. 이번 포인트만 저는 흘리고 좀 정리를 할게요. 엄마 낚시하라고 하고. 근데 사실 정리할 것도 없어요. <laughs> 엄마가 지금 백조기 집에 가서 손질한다고 해가지고 제가 할 게 없습니다. 자, 마지막까지 파이팅! 오늘 오래간만에 엄마랑 이렇게 낚시 와가지고 굉장히 또 즐거운 하루네요. 종종 이렇게 엄마랑 낚시 오면 좋을 것 같아요. 원래 예전에는 그래도 좀 많이 다녔었는데 어머니가 많이 바쁘십니다. 저도 바쁘고 그래가지고 기회가 많지 않았는데 딱 마침 백조기 시즌이 돼가지고 시간 맞춰봤는데 오전 낚시만 딱 이렇게 하니까 좀 깔끔한 것 같긴 해요. 너무 많이 잡아도 처치 곤란이 될 수도 있는데 딱 좋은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백조기 사이즈가 막 그렇게 마음에 드는 사이즈는 아니네요. 제 개인적으로는 엄청 작은 진짜 손가락만한 백조기도 나오고 조금 묵직한 손맛에 약간 괜찮은 사이즈의 백조기도 나오긴 하는데 조금 더 커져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드네요. 올해 모든 고기들이 좀 늦은 것 같다는 생각이 항상 드는 것 같아요. 바다 오면. 어머니 점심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 이제 먹었네. 아,
<laughs> 어머니 지금 거의 마지막 포인트인데 제가 월등히 이겼네요. <laughs>
5마리 줬으면.
5마리 줘도 내가 이겼지. 할 말 없음. <laughs> 자, 백조기 수거가 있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아이, 많이 잡았다. 오, 안에 많아요, 안에 많아요. 왔어, 왔어! 엄마 왔어, 왔어! 오! 우와! 엄마 백조기 사이즈 장원이야. 와, 엄마 오늘 제일 큰 거 잡았다잉. 나이스. 잘했다, 잘했다. 역시 낚시에 소질이 있어요, 우리 어머니. <laughs> 자, 오늘 낚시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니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점심은 소고기로 먹겠습니다. <laughs> 어머니 잘 먹겠습니다. 꽃게땅.
어머니 잘 먹겠습니다.
<laughs>
맛있게 먹어.
네.